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겨울철 교통의 최대 악몽이라 불리는 블랙아이스로 인해 안타깝게도 대규모 사고가 발생했다는데요. 경기 고양시 일대에서 차량 백다섯 대가 연쇄적으로 추돌하며 열여섯 명의 중경상자를 낳은 참혹한 사고 소식입니다. 도로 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블랙아이스가 얼마나 위험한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대형 참사, 고양시 자유로와 서울 문산고속도로의 연쇄 추돌. 일월 십사일 새벽, 고양시 일산서구 자유로 구산아이씨와 서울 문산고속도로에서 연쇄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새벽에 내린 눈과 한파로 인해 형성된 블랙아이스가 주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주요 사고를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전 다섯 시 십오 분 자유로 구산아이씨에서는 마흔네 대 차량이 연쇄 추돌했습니다. 육 중 추돌 사건, 삼 중 추돌 일 건, 이 중 추돌 육 건입니다. 운전자 대부분 경상이며 십육 톤 화물차 운전자 한 명이 병원 이송되었습니다. 오전 다섯 시 오십 분 서울 문산고속도로 고양분기점에서는 마흔세 대 차량 추돌이 있었는데요. 중상 한 명, 경상 열두 명이 발생했습니다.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고양휴게소 후방 흥도아이씨에서는 열여덟 대 차량 추가 추돌이 있었는데요. 경상 두 명이 병원 이송되었습니다. 이번 사고로 도로가 전면 통제되며 구산 아이씨부터 이산포 아이씨까지 약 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심각한 교통 정체가 발생했습니다. 블랙아이스란 무엇인가? 블랙아이스는 도로 표면에 얇은 얼음층이 형성되어 검은 아스팔트 위에서 식별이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눈이 그친 뒤나 새벽 시간대에 주로 발생하며 운전자들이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미끄러짐으로 이어져 대형 사고를 유발합니다. 주로 발생하는 구간은 터널 출입구나 고가도로 혹은 그늘진 커브길에 많이 발생합니다. 위험성은 말할 것도 없는데요. 급제동 시 차량 통제가 불가합니다. 차체가 빠르게 회전하며 연쇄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요. 예상 못한 추가 사고들로 서울과 경기 곳곳이 현재 아비규환인 상태입니다. 서울 노원구 월계 이지하차도는 십팔 중 추돌 사고로 도로 전면 통제되고 있습니다. 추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대중교통 이용을 권고드립니다. 경기 안산시 상록구에서는 일곱 대 차량 추돌, 한 명 목통증 호소하고 있고, 화성시 오산동에서는 십 중 추돌 사고 발생했으나 다행히 인명피해 없습니다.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에서는 다섯 대 차량 연쇄 추돌이 생겼으며, 이처럼 도로 곳곳에서 사고가 이어지며 출근길 도로는 사실상 마비 상태가 되었습니다. 소방과 경찰의 긴급 대응. 경기도 북부소방재난본부와 경찰은 사고 현장에서 긴급히 대응하며 도로 결빙 구간의 염화칼슘 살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사고 지점 일부 차로는 개방되었으나 여전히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이 당부가 있었는데요. 결빙 구간에서는 반드시 속도를 줄이고 방어 운전을 실천. 앞차와 충분한 간격 유지, 급제동을 피하고 서서히 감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블랙아이스 사고의 예방책은 없을까요? 블랙아이스는 갑작스러운 사고를 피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운전자들을 위한 안전수칙을 말씀드리면, 겨울철 출근길에는 날씨 정보를 확인하고 위험 구간을 미리 파악하고 겨울철에는 스노우 타이어나 체인을 사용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제동 장치와 타이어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해주세요. 블랙아이스는 도로 위의 또 다른 살인자입니다. 이번 경기 고양시 대형 사고는 블랙아이스의 위험성을 다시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도로 결빙이 수많은 생명을 위협하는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운전자들의 안전의식과 철저한 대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블랙아이스의 위험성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모두가 안전한 겨울철 운전을 위해 함께 노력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